모든 사건들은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이고 그 선택은 지금의 여러분들이 근시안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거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그게 꼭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거쳐가는 것뿐이다. 자, 그렇게 말을 하자 닐 도널드 웰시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뒷부분이긴 한데 87페이지를 보면은 하지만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저는 트럭에 치이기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강도에 습격당하거나 미치광이에게 강간당하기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에는 이렇게 말할 사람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자, 너희 모두가 도둑의 마음속에 훔치려는 욕구, 즉 감지된 필요를 만들어낸 기존 상황의 원인 제공자들이다. 너희 모두가 강간을 가능케 하는 의식을 창조했다. 너희가 자신에게서 범죄를 일으킨 이런 면을 볼 때에야 비로소 너희는 그런 범죄가 일어나는 상황을 치유할 수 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우연의 일치란 없으며 어떤 일도 우연히 일어나지 않는다. 각각의 사건이나 모험은 참된 자신을 창조하고 체험하기 위해서 너희 스스로 불러들인 것이다. 모든 참된 성학자들은 이것을 알고 있다. 신비주의 성학자들이 최악의 체험들의 직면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게 바로 이 때문이다. 기독교의 위대한 성학자들은 이 점을 이해하고 있다. 그들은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도 동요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그것을 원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예수는 달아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는 어떤 시점에서 그 과정을 중단시킬 수도 있었다. 그에게는 그럴 수 있는 힘이 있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는 스스로 인간의 영원한 구원의 상징이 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걸 허용했다. 그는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보라. 무엇이 진실인지 보라. 그리고 너희 역시 이런 일들, 아니 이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아라. 그러기에 내가 너희가 바로 신이라 하지 않았더냐. 그런데도 너희는 믿지 않는다. 너희가 정 자신을 믿지 못하겠다면 나를 믿도록 하라고 말했다. 예수의 연민은 그토록 커서 모두가 다 하늘나라에 이를 수 있게끔 세상에 강력한 충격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청했고 다른 방법이 전혀 없다면 자기를 써서 그렇게 해달라고 청했다. 그는 불행과 죽음을 굴복시켰기에 드디어 그 방법을 창조할 수 있었다. 그리고 너희 역시 그렇게 할 수 있다. 예수의 가장 큰 가르침은 너희가 앞으로 영원한 삶을 누리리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누리고 있다는 것이며 너희가 앞으로 신과 형제가 되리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그렇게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앞으로 너희가 구하는 건 뭐든지 갖게 되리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이다. 이것을 아는 게 너희에게 필요한 전부이다. 왜냐하면 너희 현실의 창조자는 너희이며 삶은 너희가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하는 꼭 그대로 실현될 수 있기 때문이다. 너희가 생각하는 것이 현실이 된다. 이것이 창조의 첫 단계이다. 성부는 생각이다. 너희의 생각은 모든 것을 낳아주는 부모이다.
우리가 받아들이기 싫은 뭐 어떤 사건들이 있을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이 신이 말하기를 그 어떤 것도 우연의 일치는 없다라고 말합니다. 자, 각각의 사건이나 모험은 참된 자신을 창조하고 체험하기 위해서 너희 스스로가 불러들인 것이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나쁜 사건이라고 말하는 게 우리가 나쁜 사건이라고 말하는 거지, 사실 인생 전체로 봤을 때, 전반으로 봤을 때 그게 꼭 나쁜 사건이 아닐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와 지금 이별을 했어요. 그게 그 헤어진 직후에는 아, 그게 너무 최악의 사건이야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나중에 5년 뒤에 10년 뒤에 봤을 때는 아, 그때 그 사람이랑 헤어졌어, 너무 다행이다. 그 뒤에 내가 진짜 천생연분을 만날지 누가 알았겠어. 그때 내가 만약에 안 헤어졌으면 그 사람 안 만났을 텐데, 못 만났을 텐데 정말 다행이다, 정말 천운이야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아니라 제 얘기를 드리면은 제가 사고가 가볍게 난 적이 있다고 했죠. 그죠? 가볍게 긁은 적이 있는데, 그렇게 사고가 나고 나서 제가 이제 얻은 교훈이 뭐냐, 조금 더 조심해서 안전운전을 해야겠다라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뭐 머니룰에 보면은 제리익스 그 부분은 보험 같은 거 아예 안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이제 내가 자동차에 대해서는 확신이 없을 때는 이런 것들은 들어놓는 게 마음이 편해서 안전해지겠구나 오히려 라는 생각, 그런 것들을 알게 됨으로써 나중에 봤을 때 내가 그때 만약에 사고 안 나서 보험도 안 들고 아무것도 안 하고 내 자차로 가고 가다가 더 세게 박아서 더 많이 박살났으면 그럼 더 뼈 아플 수 있는데, 아, 그때 되게 약하게 뜻깊은 교훈을 얻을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이렇게 누가 돈을 벌다가 갑자기 뭐 사업이 망해서 찢어지게 가난해졌어요. 그거를 그 망한 그 순간에는 절망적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그게 아니라 거기에서 내가 무언가를 얻어서, 아, 내가 망한 이유를 한번 고찰해보고 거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어서 그걸 적용해서 새로운 사업을 했을 때 그게 만약에 훨씬 더 크게 성공한다면, 아, 이 과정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이게 없었다면은 내가 그냥 어정쩡한 그런 이제 장사꾼에 불과했을 텐데, 이 실패를 통해서 내가 이런 이제 국가적인 기업을 운영하는 뭔가 CEO가 됐구나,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근데 이거는 사실 이제 물질적으로만 본 거고, 그게 아니라 이제 영적으로 성장하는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사실 이 신과나 신나이에서는 영적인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더 크지만, 네, 이제 좀 와닿게 듣기에는 물질적인 게 좀 와닿게 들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 뿐입니다. 어쨌든 간에 모든 것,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은 현실이 된다. 이것이 창조의 첫 단계이다. 성부는 생각이다. 너희의 생각은 모든 것을 낳아주는 부모이다.
모든 사건들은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이고 그 선택은 지금의 여러분들이 근시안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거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그게 꼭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거쳐가는 것뿐이다. 그게 나한테 멀리 봤을 때 너무 좋은 일이기 때문에 지금의 내 눈으로 모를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겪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예수님 얘기를 들었지만 봐봐요. 자, 오프라 윈프리의 사연을 봅시다. 오프라 윈프리는 14살 때인가? 14살 때 유산을 하고, 그리고 그 10대 때 또 이제 작은 아버지인가? 한테 성폭행당하고, 그리고 폭행당하고, 뭐 그렇게 되게 힘들게 살았어요. 정말 상상할 수도 없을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근데 그런 삶을 살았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되게 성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영감을 주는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많은 사람들한테 메시지를 많이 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닉 부이치치를 봅시다. 팔다리가 없어요. 모든 팔이 다 없어요. 다리도 없고 얼굴만 있어요. 몸통이랑. 닉 부이치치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 너무 죽고 싶었겠죠. 너무 괴로웠겠죠. 하지만 거기에서 어떤 메시지를 찾았을 때, 아, 내가 세상 사람들한테 수많은 메시지를 주고 사랑의 메신저가 되라는 신의 뜻이구나 라고 그 사람이 나름의 답을 찾았을 때 그 사람의 삶은 완전 180도 달라졌어요. 그죠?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 사지가 없는 사람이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은 희망을 얻어요. 그죠? 그 사람은 그냥 존재 자체가 희망이고 사랑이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을 보고 아, 불행하겠다, 안타깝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니거든요. 왜냐? 그 사람 너무 행복할 거니까. 수많은 사람들한테 존재 자체로 희망을 줄 수 있는 메신저가 얼마나 되겠어요. 존재 자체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남들이 봤을 때는 최악의 삶을 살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남들과 다른 메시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걸 이겨낸 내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그죠? 아니면은 그 일을 이겨내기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고군분투하면서 더없이 큰 영적 성장을 이룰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무엇도 좋다 나쁘다 판단하면 안 된다. 네. 라는 내용. 맞아요. 저도 헤어지고 나서 너무 힘들어서 마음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헤어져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제 스스로 발전했으니까. 그러니까요. 보통 이제 이런 마음 공부 시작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 연애 때문에, 두 번째가 돈 때문에, 이 보통 두 가지 경우로 시작하는 경우가 대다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로는 뭐 인간관계 아니면 뭐 건강 뭐 이런 걸로 시작을 하시는데 제일 큰 거는 사랑과 돈이죠. 사랑과 돈.
하지만 그런 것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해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은 연애를 못하고 있다고 해도 그 또한 네, 여러분들의 선택인 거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가고 있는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도 가장 힘든 순간에 이걸 떠올렸어요. 제일 힘들고 삶이 마음대로 안 흘러가고 너무 죽고 싶고 괴롭고 이럴 때, 그럴 때 이런 마음 공부를 다시 생각하게 되죠. 당연히 사람이 힘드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본인이 힘들 때만 신을 찾아요. 그죠? 본인이 잘 나가고 승승장구하고 이럴 때는 안 찾아요. 본인이 잘난 줄 알아. 본인이 잘나서 잘 되는 줄 알아요. 그래서 찾지 않습니다. 세상에 감사하지도 않아요. 근데 본인이 힘들 때는 신을 찾아요. 아, 신이시 왜 그런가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아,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힘들어요. 돈 좀 주세요. 돈을 보내주세요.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아, 이 병을 좀 해결하고 싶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나쁜 건 아니에요, 사실. 이 힘든 순간이 오면은 어쨌든 간에 그때만큼은 적어도 우리가 이 외부에 가있던 시선들을 내부로 돌릴 수 있는 거잖아요. 도대체 뭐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지? 하고 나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고, 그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에서 내가 한층 더, 한 뼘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자양분을 얻을 수 있는 거니까. 네. 이별 후 폭풍 성장 중이에요. 그 사람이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습니다. <laughs> 그 사람 누군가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앎을 얻게 된 뒤로는 제가 돈을 많이 벌 때도 좋고 돈을 많이 못 벌 때도 좋아해요. 좋은 일이 올 때도 좋아하고 안 좋은 일이 올 때도 사실은 좋아해요. 왜냐? 그 각자의 체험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양쪽 모두를 허용할 수 있게 됐어요. 물론 돈을 더 버는 쪽이 더 좋죠. 더 잘 되는 쪽이 좋죠. 하지만 잘 안 되는 쪽도 막 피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왜냐? 만약에 돈을 못 번다. 경제적으로 좀 이제 다시 힘들어진다. 그러면 이제 약간 설렌다고 해야 되나 살짝? 왜 설레냐? 마음의 힘을 한 번 더 테스트하고 증명할 수 있는 기회거든요. 돈을 잘 벌고 있을 때 있잖아요. 막 돈이 정말로 쉴 틈 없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뭐 24시간. 뭐 그게 뭐 100원이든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그 금액이 크게 상관없이 돈이 쉴 새 없이 들어올 때는 이게 어차피 돈이 들어오던 거니까 내가 풍요로움을 느껴서 돈이 들어오는 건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돈이 딱 끊겼다. 돈이 안 들어온다. 그럴 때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렇잖아요. 나한테 한 달 내내 돈이 안 들어왔는데 내가 상상한 그 순간에 돈이 갑자기 들어오기 시작했다면은 그건 여지없이 내 마음의 힘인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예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재밌는 거. 네, 질문하세요. 질문하셔도 됩니다.
내 삶이 힘들 때도 마찬가지. 힘든 삶이라고 해도 그걸 또 바꿀 수 있는, 재밌는 게임을 할 수 있는 기회죠. 기분 좋은 이 주파수가 유지가 안 될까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하세요? 아, 그쵸. 그럴 수 있죠. 이제 또 이게 되게 여러분들 재밌는 게 이 불안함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죠? 불안할 이유가 너무 많아, 우리가. 너무나도 불안할 이유가 많은 거예요. 그죠? 아, 내가 돈을 만약에 많이 벌어요. 돈을 많이 벌죠? 재밌는 게 다음 달에 이렇게 못 벌면 어떻게 하지? 이런 불안함이 올라와요. 많이 버는 건 좋은데 다음 달엔 이만큼 못하면 어떻게 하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재밌는 게 가수들 보면은 이 앨범이 대박 나면은 부담스러워합니다. 아, 다음 앨범이 저만큼 대박 안 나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걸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죠? 되게 참 재밌어요. 인간이라는 놈이, 이 동물이 부정적인 생각에 특화가 돼 있어. 그죠? 그래서 좋은 일이 있어도 항상 부정적인 생각을 같이 해. 그래서 심지어는 가장 좋은 주파수를 만든 상황에서도 아, 근데 이게 유지가 안 되면 어떻게 하지? 아, 내일은 또 이제 기분 나쁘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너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더 부정적인 주파수에 빠지게 돼요. 두려워하면 할수록. 그렇기 때문에 그냥 허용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까 뭐 나쁜 감정이 올라오면 어떻게 해요? 그냥 그것도 허용하면 됩니다. 네. 기분 좋은 주파수가 내일 안 들면 어떻게 하지? 내일 기분 좋은 주파수 유지 안 되면 어떻게 하지? 에이, 뭐 그러면 뭐 어때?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뭐 어때? 그럼 나중에 또 다시 하면 되지 뭐. 이렇게 하면 돼요. 네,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라서 에이 뭐야, 아이씨 뭐 거창한 거 나오나 했는데 시답지도 않은 얘기하네. 이럴 수 있는데 진짜예요. 아, 부정적인 생각 드네? 뭐 들 수도 있지. 근데 다음에 더 좋게 생각하지 뭐. 이렇게 말을 하고 넘어가요. 가볍게, 가볍게. 그러니까 포인트가 뭐냐면은 무언가를 피하려는 마음도 그것을 창조합니다. 그죠? 내가 가난을 피하고 싶어서 부를 추구하는 것도 가난을 끌어당기는 것처럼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피하고 싶고 하고 내가 이 기분 좋은 주파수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들이 부정적인 주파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뭐가 하면 그냥 근데 뭐? 그럴 수 있지 뭐 하면은 걔는 힘을 잃어버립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두려움은 힘을 잃어버려요. 그냥 그 순간에 지나가는 거예요. 그럼 뭐 그럴 수 있지 뭐. 안 좋은 일 올 수도 있지 뭐. 사고 날 수도 있지 뭐. 이러고 마는 거예요 그냥. 근데 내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뭐지? 하고 그냥 그러고 마는 거죠. 근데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뭐지? 내가 원하는 건 뭐지? 그 다음에 해볼 건 뭐지? 하고 시선을 돌리세요. 그냥 허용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할 걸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내가 돈을 많이 벌었는데 아, 다음 달에 이렇게 못 벌면 어떻게 하지? 두렵다고 하면은, 아, 그러면은 떨어지면은 다시 한번 올리는 그 놀이하면 되지 하면서, 아, 근데 내가 이 돈을 가지고 뭘 해볼까? 아니면은 그 다음에는 얼마큼 벌어볼까? 내가 어디까지 벌 수 있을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의 방향을 조금 더 긍정적인 쪽으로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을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처음 시크릿을 알았을 때는 주차하기가 쉬웠는데 시크릿을 알아갈수록 주차 공간 얻기가 어려워지네요. 요즘 참 긍정적인데 마음도 이쁘게 쓰고. 그게 생각이 너무 많아져서 그래요. 그죠? 이게 어설프게, 이게 뭐랄까, 아예 초심자는 잘하다가 이제 어설프게 좀 알게 됐을 때는, 어설프게 많이 할 때 있잖아요. 지식은 많은데 체험이 많이 안 됐을 때, 그럴 때는 오히려 처음보다 못해요. 그러니까 맞춤법을 아예 모르는 애는 많이 안 틀리는데 맞춤법을 어중간하게 아는 친구는 오히려 옛날에 맞추게, 그러니까 제대로 쓰던 것들도 헷갈리니까 자꾸 막 바꿨으니까 자꾸 틀려요. 아직 잘 몰라서 그래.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럴 수 있어요. 그거는 과정입니다. 이게 지식이 너무 많아진 데 비해서 체험이 아직 따라주지 못하니까 그런 거기 때문에 체험을 더 하시다 보면은 네, 좋아집니다. 그건 과정인 거예요. 춘카님 방송 볼 때 너무너무 찌릿찌릿하고 너무 짜릿하고 좋아요. 요즘에는 그런 분들이 많아서 참 다행입니다. 네, 없었을 때는 옛날에는 아, 뭐 이거 뭐라고 했더라, 되게 이상한 표현 썼는데 이거 뭐 이거 하는 거 이거 인위적으로 못 하겠네요. 네, 잠깐만요. <laughs> 이거 <laughs> 아, 누가 뭐라고 했냐면은 진저리 치지 마세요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뭐 댓글에 뭐 진저리 좀 치지 마세요, 뭐 극혐이에요, 혐오스러워요, 뭐 이런 식의 댓글이 있었거든요 옛날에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에너지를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서 덜 뻘쭘하네요. 춘카님 처음에 포카추 왔을 때 너무 걱정했잖아요. 어디 아픈 사람인 줄 알고. <laughs> 틱 같은 거? <laughs> 아닌 거 알고 얼마나 다행이다 했는지. 지금은 저도 같이 포카추 됐어요. <laughs> 저는 예전에 녹내장 판정으로 힘들었는데 6개월 동안 힘들었을 때가 생각나네요. 그러다가 큰 대학병원에 가서 판정한 결과 정상으로 나와서 정말 기뻤던 생각이 나네요. 이것으로 인해서 건강의 소중함을 크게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사실은 그렇게 크게 안 아파도 감기만 걸려도 혹은 발목만 삐어도 그러면 건강했을 때 우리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그죠? 얼마나 행복한 삶이었는지, 우리가 밥도 못 먹게 됐을 때 지금의 삶이 얼마나 풍요로운지를 바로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부자 있잖아요. 풍요로움을 어떻게 느껴요, 춘카님? 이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바로 느끼게 해드릴까요? 지금? 지금 여러분들 풍요로움 바로 느끼게 해드려요?
자, 여러분들 잠깐만 눈을 감고 한번 잠깐만 생각을 해볼게요. 잠깐만. 자, 우리가 만약에 아프리카에 밥도 못 먹는 그런 기아라면 어떨까요? 밥을 먹고 싶은데 밥이 없고 물은 다 오염되어 있는데 그거라도 먹으려고 다들 물가에 모여서 막 바가지로 막 물 푸고 그걸 먹으니까 막 배가 아프고 근데 안 먹으면 죽겠고 땡볕이 내려찌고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고 몸은 병들고 당연히 거기 살 수 있는 일도 없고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자, 그러다가 돌아와 보세요. 지금의 내 삶을 봐보세요. 얼마나 사치스럽고 얼마나 풍족합니까? 나는 밥을 굶는 게 아니라 남겨. 어? 밥을 남겨. 말이 되는 일입니까? 밥을 남깁니다. 막 치킨 시켜서 남겨? 치킨은 안 남기죠. 예. 치킨 안 남기는데 급식을 남기고, 회사 급식을 남기고, 남겨요, 밥을. 먹기 싫은 반찬이라고. 엄청나게 풍족하게 살고 있어요. 우리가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어요. 이 우리보다 힘든 누군가를 생각하면은 우린 지금 이 순간의 풍요로움이 얼마나 큰지를 느낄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닉 부이치를 생각해봐요. 만약에 우리가 내일 아침에 눈을 떴는데 팔다리가 없다고 생각해봐요. 팔다리가 없어요. 너무 절망적이잖아요. 아침에 눈 떴는데 팔다리가 없어요. 어떻게 살아야 돼 도대체? 팔다리가 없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지? 너무 지옥 같을 것 같지 않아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니 발목만 뼈도, 아니 한쪽 코만 막혀도 너무 짜증나고 너무 괴로운데 팔 다리가 다 없어요. 그럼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지금 이 순간에 돌아와 보세요. 얼마나 행복해요. 이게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해요. 아, 나 뭐든지 다 할 수 있겠다. 왜냐면 난 건강한 두 팔과 두 다리가 다 있잖아. 이것만, 이게 있는 게 어디야. 이게 얼마나 귀한 건데. 이 감사함과 풍요로움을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진심으로. 진심으로 느낄 수 있어요. 이거를 정말 진심으로 상상을 제대로 했다면은 지금 이 순간에 풍요롭고 지금 이 순간에 너무너무 큰 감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옛날엔 종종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게 솔루션 오시는 분들이 보통 힘든 사람들이 오니까 그분들 보면서 아, 나는 힘들다고 불평하면 안 되겠다 라고 늘 저를 돌아보고 또 감사함을 느끼죠. 그리고 계속해서 공부하고. 이 순간에 너무 감사한 거잖아요. 우리는 모든 걸 할 수 있잖아요. 팔다리도 있고.
내가 돈이 많지 않더라도 적어도 하루에 한 끼는 먹을 수 있잖아요. 그 정도 돈은 있잖아요. 그 정도 생활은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마음만 먹으면 돈을 더 벌 수도 있잖아요. 내가 안 버는 것뿐이잖아요. 얼마나 행복해요. 얼마나 풍요로워요.